어제 연구를 마친 완벽한 말파 정글이거든요, 형님들. 안녕하세요, 형님들. 이번판에 우리 뉴메타 연구소는 바로 말파이트 정글입니다, 형님들. 말파이트 정글. 낮은 tier에서는 말파이트가 안 먹힐 수가 없어요. 본인 tier가 부실이다? 이 정글 강추드립니다. 강추, 형님들. cool time이 삼십 초입니다, 형님들. 삼 레벨. 저 top 말파 할 때 삼바람하고 이십일 초까지 줄여봤다고? 형님들 다시 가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궁극기 cool이 이십일 초인 개사기 말파이트 정글. 자, 일단 님들, 그리고 약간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봤던 말파랑 좀 달라요, 형님들. 어떤 점이 다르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봉풀주입니다, 형님들. 봉풀주를 들고 여러분들이 여태 알았던 템트리도 아니에요, 형님들. 내셔를 가는 말파이트입니다, 형님들. 내셔 가는 말파이트. 자, 이거 영감을 어디서 받았냐면 쉬바나 정글에서 영감을 얻었어요, 형님들. 아니, 쉬바나도 그렇게 좋은 캐릭이 아닌데 왜 이렇게 인기가 많나 생각을 해봤더니 내셔 차이야. 일 번 템 뭐야, 약팔이 한다고? No! 초시계, 형님들. 초시계 키트. 그리고 왜 초시계 키트를 샀냐면은 요즘에 초시계가 비싸졌어요, 형님들. 육백오십 원까지 비싸져가지고 초시계 키트를 사는 게 좀 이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어차피 코어템 중에 조냐가 있거든요? 무조건 조냐를 가야 되기 때문에.
둘 처치 완료.
굴렁굴렁굴렁굴렁굴렁. <laughs> 오케이, nice. 찡긋. 리신 위치 체크 한번 딱 해주고 다시 내, 내 페이스 유지. 내 페이스 유지. 이런 성장챔을 할 때는 페이스 유지가 중요해요, 형님들. 페이스 유지. 어? 뮤트올 했지만 우리 팀은 제 말을 들을 수 있어요, 형님들. 그래서 제 할 말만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왜 선 룸메부터 안 가냐면은 공속을 좀 올려가지고 leveling을 원활하기 위해서 거기에 쿨감도 챙기고 쐐기검까지 갑니다. 그 다음에 고서 사고 룸메 완성시키고 내셔 올리거나 상황에 맞게 조냐 가시면 돼요. 정말 완벽한 어, W 선마하면은 이거 정글 되게 잘 돌아요, 형님들. 어. 거기에 지금 공속까지 추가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봉풀주의 장점이 텔레포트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 텔레포트를 또 잘 써주면은 진짜 봉풀주를 활용 잘하는 거예요, 형님들. 데리고 오세요. 대가리! <laughs> Nice. 좋은. 어! 어디 안 꺼지나 이 새끼가. 컷. 아, 바드님이 좀 할 줄 아네. 바드님 nice. 자, 우리 아까 말씀드린 대로 W 세 개, 그 다음에 이선마 들어갑니다. 제가 그랬죠, 님들? 궁 돌 때마다, 아, 모르고 말하다가 W 하나 더 찍었다. 상관없어요, 님들. W 하나 더 찍어도 뭐 크게 손해는 아닐 것 같아. 지금 씨에스 보시면은 칠십육 개, 거의 라이너랑 맞먹죠, 형님들? 이게 이제 내가 발견한 쐐기검 말파의 정말 무서운 점. leveling이 거의 쉬바나급이다. 예, leveling 거의 쉬바나급이다. 궁극기 칠 초, 삼 초, 이 초, 일 초 통과.
불가능인가요?
그렇죠. 그럼 대가리?
이렇게. 어, 아! 괜찮아요. 잡았어요. 굴렁굴렁굴렁굴렁굴렁. <laughs> 아, 오늘, 아니, 일 렙 굴렁쇠로 존나 많이 잡네, 오늘. 굴렁굴렁굴렁굴렁. 아, 아니, 나 템스틸이 실수했잖아. 아, 마관신부터 가면 안 되는데. 무조건 쿨감부터 가야 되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약간 쿨감이 핵심인데, 아씨. 마관신 올려버렸네? 무조건 쿨감부터 가주셔야 돼요, 님들. 왜냐면 궁을 많이 써서 영향력을 계속 행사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유사 쉬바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사 쉬바나. 이것도 궁이 돌기 때문에 잡을 수 있어요, 형님들. 천천히. 대신 천천히, 형님들. 오리아나가 지금 오고 있죠, 형님들. 천천히 가서, 예, 여기서 집 가고 있을 거예요, 형님들. 이렇게, 형님들.
있습니다.
레벨, 레벨 차이 많이 나죠, 이제 정글. 지금 리신! 리신보다도 leveling이 앞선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 판은 상대가 좀 에이디가 많죠, 형님들. 이럴 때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내셔를 먼저 가지 말고 도중에 조냐 올리셔도 돼요, 형님들. 이 특성의 장점이 그 뭐야, 부서진, 이거 초시계. 초시계도 공짜로 주기 때문에. 아! 바람용 떴다. 바람용은 목숨 걸고 먹읍시다. 우리 빌드의 핵심 바람용이거든요? 항! 굴렁굴렁굴렁굴렁.
막았습니다.
나이스. 아, 근데 이거 게임 끝났다. 조심. 이게 뭐야? 미친놈 뭐야 이거? 어어어. 오케이. 아직 직감 내셔나 존이 안 나오죠? 내셔를 먼저 뽑읍시다, 님들. 내셔를 먼저 뽑을게요. 자, 이제 궁쿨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또 미드 갈게요. 굴렁굴렁굴렁굴렁. 대가리! 이런 식으로. 예, 궁쿨 짧은 거 보이시죠? 궁쿨이 지금 또 방금 썼는데 이십오 초예요, 지금 궁쿨이 형님들. 이게 바로 매서운 이런 씨부랄. 아, 아, 아. 아! 굴렁굴렁굴렁굴렁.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일 렙 큐인데. 일 렙 큐인데 좀 세네요. 오케이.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조냐 하위템 고속까지 가주면은 풀 쿨감. 이제 진짜 게임, 게임 끝. 지금 궁쿨 사십칠 초죠, 형님들. 십 퍼센트 추가해주면 궁쿨 삼십구 초. 거기에 이제 궁극의 사냥꾼 리신까지 하면 삼십오 초. 거기에 삼 렙 찍으면 삼십이 초. 바람용 먹으면 이십일 초까지. 안녕하세요. 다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만 있어요. 안녕하세요. 싸대기, 싸대기, 싸대기. 그렇죠. 좋습니다. 궁쿨 이십육 초. 궁쿨 이십육 초. 어? 드디어 목표물 발견. 목, 목표물 발견.
다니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목표물 발견.
한 줄.
목표물 발견.
리치페이는 별로임.
유치아 켰습니다, 님들. 못 도망가요. 제, 저, 저한테서 못 도망갑니다.
적을 처치.
예, 못 도망가요, 선생님. 못 도망가세요. 예, 못 도망가십니다. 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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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렁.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이것도 이제 뭐 죽은 목숨이죠. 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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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렁. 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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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렁. 일로 오세요. 그냥 발버둥 치지 말고. 그럴수록 당신만 더 추해집니다. 이리 오세요. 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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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렁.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굴렁 굴렁. 이것이 바로 궁극의 쉬바나인 척하는 말파이트. 돌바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형님들. 돌로 된 쉬바나, 돌바나. 역시 형님들, 내 연구는 틀리지 않았어. 아니 근데 진짜로 형님들이 여태까지 봤던 말파 정글보다 깔끔하지 않습니까? 뭔가 봉풀주나 이런 거 딱 겸사겸사 해가지고 좀 깔끔한 것 같아요. 다음 템은 뭐가 할지 좀 고민이에요, 형님들. 어, 다음 템은 그냥 얘는 주문력 개수가 높아서 데캡 쓰는 게 제일 맞았겠다. 아, 데캡 쓸걸. 슈발. 데캡을 썼어야 되는데. 따단딴 따단딴 쿵딱 쿵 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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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렁. 공속 느리게 해주고요. 어, 벌레대전! 벌레대전 승자는? 오, 혁재짱! 혁재짱한테 도착할 때쯤이면은 궁쿨 돌거든요? 예, 궁쿨 십오 초. 혁재짱. 혁재짱은 뭐 궁도 필요 없겠네요. 굴렁굴렁 정도면은 뭐. 자, 혁재짱 굴렁굴렁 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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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렁.
적을
나이스! 나이스. 야, 그랬죠, 님들. 공풀주는 스펠 아끼는 거 아니다.
전장의
왜냐면은 금방금방 리프레시 되기 때문에 공풀주 드시면은 스펠 아끼는 거 아니에요. 자, 형님들 이제 삼 렙 궁이 멀지 않았습니다. 상대방 입장에선 거의 이제 카사딘급. 카사딘급 삼 렙 궁. 공포 그 자체. 어, 이제 궁극기 더 도네요, 님들. 궁 또 도는 김에 잡으러 갑시다. 안녕하세요. 살짝 빠지는 척 해줬다가, 아, 좋다. 타이밍. 굴렁굴렁 굴렁 굴렁. 굴렁굴렁 굴렁. 대가리.
전장의
굴렁굴렁 굴렁 굴렁 굴렁. 굴렁굴렁 굴렁. 굴렁굴렁 굴렁 굴렁.
전설의 추
굴렁굴렁 굴렁. 굴렁새 쿨도 사 초밖에 안 되네. 굴렁굴렁. 오케이, 궁 또 온이에요. 육 초, 오 초, 삼 초, 이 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힐 쓰고 빨리 가서 박을게요. 굴렁굴렁 굴렁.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좋다. 아, 궁쿨 짧다. 궁쿨 짧아. 삼십 초. 궁쿨 삼십 초. 어? 이거 경험치 노란 먹으면 삼 렙 궁 되겠는데요? 나이스! 궁쿨 이십팔 초 되겠습니다, 형님들. 이십팔 초. 궁쿨 이십팔 초.
차렷! 굴렁굴렁굴렁굴렁. 띵! 드디어 써보네, 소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대가리! 헤헤헤헤 헤헤 테테테테 대가리! 안녕히 가세요. 그렇죠. 궁극기 이십오 초. 궁극기 이십오 초. 자, 궁온 출발할게요. 말파기차 출발합니다. 대가리! <laughs> 자, 말파이트 기차 출발합니다. 아, 말파이트 기차 출발합니다.
마무리.
자, 십구 초 남았어요. 십구 초. 십구 초. 다음 타자 어딨나요? 다음 타자. 한번 굴렀네요. 그럼 죽어야죠. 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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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렁. 굴렁 굴렁 굴렁. 앞으로 굴러섰으면 죽으셔야죠. 굴렁 굴렁. 자, 궁 이십 초. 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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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렁. 좋습니다. 자, 궁 이십오 초. 궁 이십오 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베레, 베인이 유령무희가 안 나왔네요. 그럼 죽여야죠. 에, 유령무희 안 나왔으면 죽여야죠. <laughs> 유령무희 안 나왔으면 죽여, 죽여. 자, 사 초, 삼 초, 이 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가리? 대가리. 아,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지지. 자, 형님들 어떠십니까, 님들? 제가 진짜 이거는 어젯밤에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연구한 이 아름다운 결과물. 궁극기 이십일 초 말파이트 형님들. 그리고 생각보다 초반에 제가 빌드를 좀 바꿨더니 정말로 렙업하기도 편하고 되게 좋았어요, 형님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많이 따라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형님들. 아, 형님 진짜 약팔이가 아니에요. 진짜 한번, 한 번만 해봐, 진짜로. 아니, 근데 맨날 내가 약파는 줄 아는데 진짜 한번 해보세요. 아, 존나 사기라니까, 진짜로. 해보면은. 궁쿨이 이십일 초인 게 말이 되냐고. 궁쿨이 이십일 초인 게. 어? 아니, 보라고, 이거, 형님들. 사기라고, 사기. 본캐 랭크에서 보여달라고? 빠큐나 드세요.